아, 재료를 또 가져오셨어요.
어.
음, 소스. 어. 우리 태국 요리 셰프의 자존심을 건 영 점 칠 년, 예, 일 년 채 안 된 태국 셰프와 삼십 년 요리 경력의 태국 셰프입니다. 아, 여기 계란부터, 달걀부터 지금 볶고 있고요. 이쪽은 새우부터 지금, 아, 볶고 있습니다. 아, 달걀을 볶다가 새우를 넣고 있고요. 아, 이 요리 방법이 벌써 차이가 나는데요. 어느 정도 센 불에 새우가 익고 있을 때 양배추는 혼자만 쓰나요?
아, 양배추 저기 있습니다.
아, 양배추.
예.
아, 양배추, 양배추. No, no 양배추?
아, left side.
어, left side, left side. 어, 그렇지, 양배추. 아, 몰래 하려다가 딱 걸린 거죠. 네. Quick, hurry, hurry, hurry.
Hurry.
어, watch, watch.
오케이.
Time, time. 자, 아, 어, 벌써 이쪽은 누들을 먼저 볶고 있습니다.
예.
아, 타마린 소스를.
Yes.
자, 우리 전민 셰프 살짝 지금 멘붕이 오고 있는데요. 순서가 갑자기 막 헷갈리는 듯한. 아, 이쪽은 국수를 먼저 좀 많이, 아, 피시 소스? 소스를. 네.